되고 흐름은 남는다. 이월수 출연 빈도 다 알고 있죠. 한 주의 기회, 소중한 선택, 우린 준비돼 있어. 단 한 번의 선택이 당신의 내일을 바꿀 수 있다면 정확한 분석 그 시작은 로또 강세에서부터. 로또 강세 믿고 보는 분석, 숫자 뒤에 숨은 진실을 찾아. 막연한 기대는 이젠 그만, 근거 있는 예측 함께해요 매주.
네, 안녕하십니까 회원님, 강세입니다. 어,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분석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추세도에 대해서 분석을 할 거고요. 음, 멤버십은 전체 자료 열람이 가능하십니다. 전체 열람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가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우리가 멤버십이 두 종류가 있습니다. 어, 전체 자료를 열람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로 어, 구분이 되고요. 어, 카톡 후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카톡 후원도 어, 유튜브하고 똑같은 어, 동일한 조건입니다. 어, 주중에 동영상이 한 세 개 정도 정리가 되고 최종 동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고 모든 자료 열람이 가능합니다. 고정 두 수와 제외수 십이 수가 이런 식으로 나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항상 어, 나가게 돼요. 나가게 되고 번호를 문자로 전송해 드립니다. 자, 어, 전체 구성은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데 조금 키워서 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조금 더 키워졌죠. 어, 전체 세팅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제일 먼저 확인해야 될 게 우리가 뭐냐면 맨 위에 연이라는 것과 동이라는 숫자가 있습니다. 어, 연은 어, 이 추세도에서 같은 라인, 즉 칠십 분류에 소속되어 있다. 그죠? 번호가 오 번, 육 번이 같은 라인에 구분되어 있는 것을 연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동은 어, 오십 라인에 걸쳐져 있는 같은 건수를 이야기합니다. 지금 보면 없어요. 자, 먼저 요거 두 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거 두 개 보시면 연이 한 개가 출현했고요. 쭉 내려갑니다. 없는 때도 있고요.
쭉쭉쭉쭉 내려갑니다. 팔십구 회 연이 두 개가 출연했고요. 구십 회 세 개 출연했고요. 하나 출연했고요. 하나가 출연했습니다. 하나가 출연했고요. 하나가 출연했고요. 두 개가 출연했고요. 두 개가 출연했습니다. 그러면 어, 지금까지 보여드린 거에서 우리 회원님들이 무엇을 느꼈냐면 이런 거를 느꼈을 거예요. 염이라는 숫자는 한 개에서 두 개는 출연을 하더라는 거죠. 결론은요. 그래서 구십팔 회 때 연을 보시게 되면 딱 한 군데밖에 없어요. 삼공과 삼 하나가 거기에 해당되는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동은 오십 라인에 같은 끝수가 있는 아이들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십사, 사십사, 십팔, 이십팔이 됩니다. 어, 쉽게 얘기해서 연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삼공삼일에서 나오면 한 수, 아니면 멸이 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면 연과 동이 이렇게 같이 나열이 되면, 나열이 되면 한 수가 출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쵸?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맨 위에 꼭대기를 볼 건데 바로 이곳입니다. 당첨번호에 보라색과 검은색으로 구성이 되어서 당첨번호가 이어져 있어요. 그런데 이 추세도를 만든 목적이 뭐냐면, 목적이 뭐냐면요. 어, 우리가 대부분의 숫자는 오십과 백십 사이 라인 안에 들어있는 아이들이 출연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눈으로 봐도 여섯 개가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플러스 우리가 추구하는 목적이 하나가 더 있어요.
전체가 보라색의 아이들로만 나오는 것을 목적으로 해요. 자, 요거 두 가지만 명심하시고 볼게요. 자, 우선 오십과 백십사 라인에서 여섯 개가 나오고 보라색에서 한 개가 나왔어요. 검은색은 몇 개죠? 두 개. 즉 전체 보라색을 목표로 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목표로 하는 것이 몇 주기에 형성이 되냐면 육에서 구 주기에 다 형성이 됩니다. 육 주나 구 주 사이에 이것이 다 보라색이 되어야 돼요. 그렇게 해서 올라갑니다. 첫 주가 지났고요. 두 번째 구십육 회차 보면 오십과 백십 라인에서 다섯 개가 나왔고요. 색깔은 검은색이 두 개입니다. 저번 회차하고 똑같은 조건이에요. 세 번째 또 올라갑니다. 올라가니 오십과 백십 라인의 아이들이 몇 개 나왔나요? 역시 마찬가지로 다섯 개가 나왔고요. 두 개는 어떻게 돼요? 검은색 아이들에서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올라가 볼게요. 올라가니까 어떻게 됩니까? 마찬가지로 오십과 백십 라인에서 다섯 개가 나왔고 두 개의 검은색이 있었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구십칠 회부터 칠, 그죠? 육, 오, 사, 사 주죠. 사 주째입니다. 자, 오 주째 올라갑니다. 올라가니 여기도 이렇게 오십과 백십 라인을 엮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여기에서 나왔고 어떻게 돼요? 하나는 검은색에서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 오 주차입니다. 구십이 회차로 넘어갑니다. 여기에서는 어떻게 돼요? 쭉 해보니까 완전히 뒤틀렸죠? 하나, 둘, 셋, 넷. 네 개 나오고 세 개가 벗어나 있는 그런 모습을 갖추면서 어떻게 돼요? 전체 보라색에서 나왔죠. 이 회차에. 자, 그러면 얘가 육 주마다 반복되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보면 뭐 그 전에 반복되는 경우도 있고요. 조금 더 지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있는데, 자, 보시면 하나, 일 주 전체 다 됐죠? 다시 일 주, 이 주, 삼 주, 사 주, 오 주, 육 주차에 전체 보라색에서 다 나오죠. 자, 이것을 왜 보여드렸느냐? 바로 이번 회차가 그 바로의 육 주차가 되는 회차가 되죠. 그쵸? 그 회차가 됩니다. 눈치 빠른 분들은 어, 고정수가 제일 가능성이 있다라는 생각을 하셨던 분도 있을 거예요. 그쵸? 자, 대부분의 숫자는 어떻게 돼야 돼요? 오십과 백십 라인의 숫자에서 나와야 되고, 보라색에서 나올 확률이 어떻게 돼요? 지금 회차부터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항상 제가 중요한 것은 어, 방송을 그때 하죠. 그럼 보라색 아이들의 번호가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는 거죠. 오십과 백십 사이에 있는 보라색 아이들을 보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그죠? 구 번, 십일 번, 십삼 번, 십이 번, 십사, 십오, 십육, 십구, 이십일, 이십이, 이십사, 이십육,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이, 삼삼, 삼사, 삼오, 삼육, 삼구, 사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봤습니다. 다시 올라가서 그 나머지 거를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냐면 뭐 이걸 왜 전회차까지 보여드리가, 보여드리면서 하느냐 하면 그래야 이해가 쉽기 때문이에요. 자, 구십이 회부터 보면 이제 내려오면 각 개별로 이렇게 나누어 놓았습니다. 그죠? 그 중에서 보라색의 라인에 있는 아이들의 번호는 일수출 가능이라고 적혀 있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강한 끝수의 아이들이 있어요. 말 그대로 끝수예요. 자, 얘네들은 두 개가 출현을 했어요. 그리고 끝수는 출이 두 개, 멸이 두 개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내려올게요. 자, 여기에서는 출현하지 않았습니다. 강한 끝수가 이 끝과 사 끝이었을 때 사 끝이 출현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아이들을 볼게요. 출연을 했고요. 끝수가 세 개일 때, 강한 끝수가 세 개일 때 출연을 두 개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구십오 회차로 넘어와서요. 역시 하나가 출연했고요. 사 끝과 삼 끝 두 개 다 출한 모습을 보입니다. 육 회차로 넘어올게요. 육 회차로 넘어오니 역시 하나가 출연했고요. 어떻게 됩니까? 두 개 다 출연을 하였습니다. 구십칠 회차로 넘어와서 역시 두 개가 출연했고요. 네 개였을 때 세 개의 끝수가 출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구십팔 회차에 넘어올게요. 어떻게 됐나요? 여기에서 우리는 뭐예요? 반드시 한 수는 출연을 하더라. 뭐 많게는 두 수까지도 출연을 하지만 어떻게 돼요? 한 수는 출연을 하더라 하고요. 그 다음 중요한 게 뭐예요? 일, 이, 삼이라는 이 끝수는, 끝수는 최소는 한 개, 많게는 세 개가 출연을 해야 됩니다. 중간은 두 개겠죠. 그죠? 출연이 없으면 안 돼요. 끝수가. 그것이 일 끝, 이 끝, 삼 끝에 해당되는 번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나올 핵심수에 대한 거를 볼게요. 이제 얘를 봐야 되는데, 얘를 보려면 또 과거 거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여기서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그냥 자, 보시면 여기에 숫자가 있습니다. 어, 육십 라인을 조심해야 된다라는 뜻에서 육십 라인의 번호를 해놨어요. 그리고 육십과 삼십과 사십 라인의 번호들을 요렇게 해놓았습니다. 해놓으니 어떻게 되냐면 육십 라인에 육 번, 십육 번, 십칠 번, 이십사 번, 이십팔 번 해서 육십 번의 라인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얘는 뭐냐면 이렇게 육십 라인의 번호가 좀 더 자세히 봐야 된다는 거는 그전 회차의 육십 라인에 해당되는 번호 이구 삼일 삼오 삼칠 삼팔 번이 나오지 않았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자, 이제 넘어가면서 볼게요. 그럼 이 육십 라인이 이번 회차, 이번 회차가 언제예요? 구십삼 회차에 나오지 않았으니 육십 라인의 이 번호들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깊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두 수가 나왔습니다.
자, 이제는 여기에서 육십 라인이 어떻게 됐나요? 삼십칠 번이 나왔습니다. 그리고는 삼십 라인의 아이도 같이 안 나왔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나왔다는 거죠. 그러면 그 다음 회차의 아이들은 어떻게 될까요? 백삼십 라인에 있는 아이들이 출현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리고는 두 수가 나왔습니다. 자, 다음 회차에 구십오 회차에 넘어갑니다. 백삼십 라인의 아이 삼십육 번이 나온 것을 보실 수 있어요. 그러면 나오지 않았는 아이들은 백삼십 라인 아이들을 다 빼고, 그죠? 삼십 라인, 육십 라인, 백 라인의 아이들이 이제 다 공통적으로 나오진 않겠지만 중요하게 생각이 되는 거죠. 그래서 구십육 회차로 넘어갑니다. 육십과 육십에 이십구 번, 삼십에 십이 번, 백 라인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되나요? 이제는 백 라인의 아이가 그 다음 회차에 중요하게 될 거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십칠 회차로 넘어갑니다. 넘어가니 백 라인의 아이가 이십팔 번이 출연을 했습니다. 그리고 삼십 라인의 아이가 출연을 했죠. 그래서 두 수가 출연했습니다. 이제 남은 아이들은 어떻게 되나요? 어, 마찬가지로 오십 라인의 아이와 백삼십 라인의 아이가 중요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쭉 내려가니 이번 회차가 되었습니다. 오십 라인의 아이와 백삼십 라인의 아이는 중요하다. 먼저 오십 라인에 있는 아이들의 번호를 보겠습니다. 삼 번, 이십칠 번, 삼십삼 번, 삼십사 번, 삼십육 번, 삼십칠 번이 되고요. 백삼십의 라인에 있는 아이는 어떻게 되나요? 십 번, 십일 번, 이십삼 번, 삼십구 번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에선 당연히 출연이 있어야 되겠죠. 사실은, 어, 이것까지도, 어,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시간 관계상 그거까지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추세도는 이렇게 보는 겁니다. 굉장히, 어, 중요한 내용이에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떠한 것을 한 개 분석할 때에는 이번 회차에는 이 자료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방송을 하는 겁니다. 마치겠습니다. 강세였습니다.